한국 사람이라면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불고기입니다. 그렇게나 모두가 좋아하는 불고기는 마트에서 쉽게 구입해서 먹을 수 있지만 너무 달고 과한 양념에 옛날에 먹던 그 맛이 나지 않습니다. 어른들을 따라가서 결혼식장에서 먹었던 옛날 불고기 맛이 그리웠습니다. 그토록 먹고 싶었던 옛날 불고기를 재현해보겠습니다. 불맛을 올려주는 구멍 뚫린 동판도 준비했습니다. 추억의 옛날 불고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착한 밥상TV는 적자로 어렵게 운영이 되는 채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요리 레시피를 알려드릴 수 있기에 기쁘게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합니다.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은 착한 밥상TV 레시피의 소중한 원동력이 됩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불고기는 마블링이 좋은 고기를 사용해서 숙성의 과정이 필요 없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옛날 불고기 맛을 살리기 위해 우생의 풍파를 겪어 질기디 질긴 가경산 암소목심 400g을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옛날 불고기의 핵심은 질긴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면서 양을 늘려주는 특제 양념이 필요한 겁니다. 특제 양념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고기 양념에 빠질 수 없는 배는 딱딱한 부분과 껍질을 제거하고 갈겠습니다. 마늘은 3알이면 충분합니다. 양파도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잡내 제거에 좋은 생강도 아주 조금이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주입니다. 소주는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소주를 넣는 이유는 잡내 제거와 고기를 부드럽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고기를 재울 볼에 고기를 넣을 땐 고기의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하나하나 떼어내면서 넣어주면 됩니다. 갈아놓은 것도 모두 부어주겠습니다. 물 50ml도 부어서 남아있는 것도 깔끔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양념 간을 하겠습니다. 은은한 단맛이 좋은 황설탕은 1스푼, 간장은 4스푼입니다.
후추는 넉넉하게 뿌려주면 됩니다. 들어갈 건 다 들어갔습니다. 조물조물 맛있게 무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양념이 간단하지만 이렇게 양념을 해야 불고기 본연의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간이 과하지 않은 옛날 불고기 딱 그 맛이 될 겁니다. 질긴 고기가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숙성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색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부드러워졌을 겁니다. 양념을 다시 골고루 섞어준 다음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고기가 양념을 많이 빨아들여서 그런지 양도 꽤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불고기는 각종 버섯과 야채들을 많이 넣어서 화려해 보이지만 오히려 불고기 맛을 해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부재료들을 준비하겠습니다. 양파는 불고기와 같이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결을 끊어서 썰어주면 됩니다. 대파는 옛날 방식으로 가늘고 길쭉하게 어슷썰기로 썰겠습니다. 고기를 버무리기 전 비닐 장갑을 껴고 고무줄로 마무리해주세요. 참깨 한 스푼은 고소한 맛이 더 좋게 으깨서 뿌려주겠습니다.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면 깊고 고소한 풍미가 좋습니다. 다시 조물조물 무쳐주면 먹을 준비가 다 된 겁니다. 맛있게 버무려진 불고기를 큰 접시에 담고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주르륵 흐르는 것 같습니다. 육수 또한 다 다르지만 제가 먹었던 기억 속에는 사골 육수가 제일 맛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리 또한 당연 당면사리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마트산 사골 육수와 미리 불려둔 당면을 준비했습니다.
부족한 고기의 양은 당면이 대신해 줄 겁니다. 옛날 불고기는 국물을 넉넉하게 부어서 고기와 같이 떠 먹어야 옛맛 그대로를 맛볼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했던 시절 배를 채워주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고기는 절반 정도만 올리고 나머지는 리필을 하겠습니다. 불고기가 익어가면 위아래 자리를 바꿔가면서 익혀주면 됩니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육수로 떨어지는 고기는 그냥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 불고기 간은 잘 되어 있지만 육수 간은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소고기 시즈닝 반 스푼을 넣어서 간을 맞추겠습니다. 아지노모토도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옛날식 불고기의 정석입니다. 소고기 시즈닝이 국물의 육향과 맛을 더해주고 아지노모토는 감칠맛을 올려줄 겁니다. 육수로 떨어지는 육즙과 야채들은 국물 맛을 좋게 해줍니다. 그리고 옛날 불고기에는 꼭 계란이 들어가야 합니다. 잘 익은 계란을 국물과 같이 떠 먹으면 이게 또 꿀맛입니다. 육향이 배인 계란은 별미 아니 특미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불고기는 꼭 밥하고 같이 먹어야 더욱더 맛이 좋습니다. 제가 먹어보니 어린 시절 먹던 그 맛, 옛날 불고기의 맛과 상당히 흡사합니다. 너무 달지도 너무 짜지도 않은 약간 슴슴한 간이 맛이 딱 좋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드셔도 입맛에 딱 맞을 겁니다. 그리고 이 국물이 꽤 괜찮습니다. 사골육수에 육즙과 채즙, 그리고 가루들이 들어간 탓에 끊을 수 없는 국물 맛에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옛날 불고기 한번 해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착한밥상TV의 셰프킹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